회전 회오리
내 도끼는 아직 배가 고프다.
자, 일단 녹화 시작하여 상대 모데카이저고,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일반 게임, 일반 게임 일단 일반 게임이고 요네를 플레이 해보기 위해서 시청자분들이랑 지금 일반 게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첫 판이에요, 첫 판. 아예 첫 판. 나 스킬도 잘 몰라. 아니, 해봐야 돼 그냥. 대충은 알아요. 영상을 봐가지고. 내가 상대 에이디 나올 줄 알고 방어력 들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센데? 이거 큐페 되나? 오, 엄청 세다. 큐페 되나 이거? 잡았다. 나이스. 야, 센데? 엄청 세다. 아, 다시 돌아가잖아. 아, 이거 쓰면 안 되구나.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이거 이 스킬 괜히 써, 아, 이 스킬 괜히 써가지고, 이거. <laughs> 아니? 일단 야스오랑 템은 동일하게 한번 가볼게요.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대결. 대충 감 잡아가고 있습니다. 일단 Q 스킬을 버리고. 맞딜하면 그냥 이길 것 같은데요? 진짜? 와, 그냥 이겨, 그냥. 그냥 싸우면 이겨. 진짜로. 한번 킬 따기 시작하면, 킬 한번 따면은 그냥 이겨버리네. 일단 야스오처럼 공속신을 먼저 가고, 그 펜덴에다가 인피 가고, 이제 중무 가면은 이제 완성되겠지? 이걸 쓰고, 이걸 쓰고, 이걸 쓰고, 궁 한번 써볼게요. Q skill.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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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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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오, 이 미니언에 써도 방어막이 되는구나. 좋네, 진짜 좋다, 요네. 모데카이저를 이렇게 손쉽게 뚫을 정도면 좋은 거지.
십일 미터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돌아가네. <laughs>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아, 이거 돌아가네. <laughs> 쓰면 안 되겠다. 이 다시 돌아간다는 이게 제가 이제 많이 해보질 않아가지고 계속 이제 까먹게 되네. 와, 진짜 일방적인 대결 아니다, 진짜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진짜 세네. 세긴 세긴 진짜 세다.
적이 학살
오케이, 자, 일단 녹화 시작할 상대 top 바이네요. 바이? 뭐지? top 바이고, 저는 이제 요네 세 판째 신챔프 요네를 해보기 위해서 시청자분들이랑 일반 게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top 요네 정복자, 룬은 정복자에다가 승전보 민첩함, 이거 야스오랑 똑같아요. 피에만 군주의 사니까 야스오랑 똑같아. 공속에다가 라인을 좀 미는 게 좋은 것 같아. 라인을 좀 밀고 레벨을 삼 레벨부터, 요네는 제가 보니까 삼 레벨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삼 레벨부터 이제 좀 라인은 관리를 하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뭐 아무 내려가네. 오케이, 나이스. 좋고요. 이 스킬을 이제 바이가 도망갈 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미드는 야스오 대 요네구나. 보니까 지금 봤네. 요네 숙련도 올라가면 진짜 좋겠다 이거. 제가 이게 세 번째 판인데 한타가 진짜 좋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궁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좋았다 진짜로.
아군이 당
아, 이게 요네가 또 장점이 쿨 타임이 또 빨라가지고 더블유큐 주요 스킬이 쿨 타임이 빨라가지고 진짜 확실히 이거 진짜 숙련도만 올라가면 진짜 너무 사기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해보기도 했었는데 두 번째 판 망했었죠? 망했었는데 오공은 못 이겨 확실히. 근데 <laughs> 오공은 못 이기고 저도 공이 있고. 나왔다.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적을
야, 라인 클리어도 진짜 좋고 요네 챔프 진짜 여러분들 피업도 이거 지금 보시면은 굉장하고요. 챔프가 그렇게 진짜 어렵지도 않아. 근데 확실히 이게 제가 세 번째 판이에요. 세 번째 판. 세 번째 판인데 확실히 어렵지도 않고, 근데 숙련도가 있으면은 확실히 더, 더 좋은, 지금도 좋지만 더 좋은 챔프가 될 수 있는 그런 챔프인 것 같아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야. 아, 더블 돌아왔는데, 씨. 갑시다. 요네 네 번째 판, 여러분들.
것을 환영합니다.
일반 게임이기 때문에 요네를 랭크에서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 밴이 심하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서 일반 게임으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너 이리 나와.
오, 풀 빼자. 아비 이 스킬 빼었네. 잘했다. 갈리오가 미드네. 갈리오 미드다. 미드 갈리오 대 요네네요. 요네가 서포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좋았다. 나쁘지 않은 플레이. 라인 클리어는 진짜 좋다. 라인 클리어는 확실히 진짜 좋은 것 같아. 이 친구는 갱을 안 오면은 딜교를 안, 하, 안 하나 봐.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스킬 고정 피해 데미지까지 딜 계산하는 게 관건이다. 이 스킬이 이제 제드 궁처럼 효과가 있잖아요. 그것까지 딜 계산하는 게 관건인 것 같아. 와, 죽네? 야, 이거 그냥 죽어버리네. 아이씨, 궁 날라가요. 어? 싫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스킬 많이 빗나갔다. 많이 빗나갔는데도 잘 풀렸네. 스킬을 씹는 용도로 방금 궁을 썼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네. 궁이 또 이제 거의 면역이라.
포탑 방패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이 스킬을 쓴 상태였어가지고 고정 데미지 들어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난전도 좋고 이 딜교환 자체도 되게 좋네. 갈리오라서 그런가? 좀 더 많이 만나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정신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세. 이 스킬. 이 스킬 센 거 봐. 아, 나 진짜. 야, 이 스킬 진짜 세다. 이 스킬 터지는 거 봐. 한타 계속 할까? 다리우스 달려. 다리우스 큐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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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펠리오스 큐플. 그렇지.
Quadra kill.
그렇지. 펜타킬 가자. 나이스. 열. 굿. 다리우스는 이 맛이지. 불리한 게임에도 오 스택만 쌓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굉장히 좋지. 요네는 미드에 쓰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top보다. top보다 확실히 미드가 더 좋긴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 스킬 고정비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그냥 이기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인피 펜덴 나오면 엄청 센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스오랑 똑같아. 인피 펜덴 나오면 그냥 더럽게 세요. 진짜로. 아, 돌아가가지고 에어본도 되는데 이거 무기는 좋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지배. 야스오가 좋은지 요네가 좋은지는 상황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 요네가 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내가 봤을 땐 요네가 더 좋을 것 같아. 요네가 그냥 사기야 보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합시다. 시청하신 분들 다들 고생하셨고.